어.
몇 년 전에 와서 먹었을 때는 이런 집이 아니고 짬뽕집 뭐 또 무슨 집 뭐 짬깨집 별집 다 있어.
초원사진관, 크리스마스 초원사진관 and 여기 시문화 같았던 주차장. 문식가옥이라 일가식가옥 순한다 순한다. 아, 이거야? 아,
내부 들어가실 분들 저분들 뒤에 줄 서서 기다려 주셔야 돼요.
네.
뭐 기다리게?
아니, 안 들어갈걸? 아이, 갈라고 들어가려고 기다리는 거야. 이성당 빵집을 찾아가 봅니다.
진짜 군산은 노후된 도시야.
한참 더 가야 돼?
어?
백 미터? 이성당 빵집을 찾아가는 중입니다.
뭐 셀카 찍냐?
어.
지금 엄마야.
아니야, 다음에 다음 턴.
아, 그래?
더 가야 돼요.
그 뒷골목일 텐데.
술기 움직이는 거지 뭐.
기억 별로 안 나고.
음주, 음주 걱정을 할 일이 있어. 뭐가 있어.
아침에 아침에 상가집도 갔다 왔겠다. 씨.
상가집을 갔다 왔어 또?
아까 아, 아까 아홉 시쯤. 저번 때는 술 먹으면 힘들 것 같아가지고.
또 좌회전. 여기서 바로
좌회전해서 백, 응, 좌회전해서 한 백이십 미터 정도 가면 돼.
우리네?
여기가 줄 서 기다린다는 데 아니야?
유명한 데잖아.
이 옆에.
빵이랑.
아, 다른 거 빵도 엄청 많아.
군산 시간여행 관광 안내소.
어, 둘 다
사람도 없구만.
어딘데? 여기야?
응.
아, 여기 이성당 택배빵 여기 있다. 아, 여기네. 이성당 샐러드 샌드위치. 아하. 어, 여기야? 나는 이렇게 사고, 강선형은 이렇게 사고, 강진형은 저렇게 사고. 어, 이 집 돈 벌어. 드디어 이게 뭐냐? 산책로.
카야크, 어휴, 오백, 오백육십 미터.
야, 공기는
유튜브에 올리려고 그랬는데.
아, 힘들어.
영지야! 계단 싫어!
아, 힘들어.
어, 사진 찍어야 되는데? 어, 야, 이거, 이거네. 어, 임양 노래. 잘해! 잘해! 임양은.
많이 드세요.
여기 여기 이정 어 맞네 맞네. 멤버 박수.
금방 먹었는데.